Thank you. 반갑습니다. 치우 선생님이랑 씩씩하게 인사해요. 자, 우리 선배 꼭 안녕하세요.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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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오늘은 치우 선생님이랑 신나는 태권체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태권체조를 배우기 전에 치우 선생님이랑 지난번에 했던 태권도 영상을 보고 오면 더 재밌고 신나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태권체조 하기 전에 우리 먼저 두 가지 동작부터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첫 번째 동작은 우리 태권도 할 때는 주먹질이 할때손 옆에 두는 거 기억하지요. 자, 손을 옆에 두고 아래 막기 여기 손부터 아래 막기그 다음은 허리 있는 손으로 몸통 막기그 다음에 또 허리 있는 손으로 얼굴 막기 허리 있는 손부터 태권도 한번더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엄청 쉽죠 우리 이어서 한번 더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손 허리한 상태에서 시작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태권도 좀더 빠르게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뭐라고요? 오케이 태권도 이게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이거 잘 기억한 다음에 이번엔 두 번째 동작 배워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옆으로 옆으로 이동하면서 할 거예요. 자, 친구 선생님 보세요. 다리를 옆으로 벌려서 아까랑 똑같아요. 아래 막기. 아래 막기. 허리는 있 손으로 주먹 지르고 우리 발차기 할 때는 뒤에 있는 발이 앞으로 나간다고 그랬어요. 뒤에 있는 발을 차기 하고 내려놓고 허리 있는 손 주먹. 다시 반대로 아래 막기 허리 있는 손, 주먹, 뒤에 있는 발, 발차기, 허리 있는 손, 주먹! 조금 어려워요? 좋서으한번더 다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이동하면서, 아래 막기 주먹, 찌르기, 발차기, 하고, 주먹! 다시 뒤로 돌아서, 아래 막기 주먹 찌르기, 발차기, 주먹! 여러분 성공했어요? 오케이 우리 이것만 잘기억하면 우리 재미있게 태권체조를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최우선 선생님이랑 노래에 맞춰서 태권체조하러 출발 최우선 선생님이랑 같이 신나는 태권체조 시작하겠습니다. 자, 잘 따라해야 돼요. 시작! 어! <목소리> 수호 선생님이랑 우리 재밌게 태권체조 배워봤지요? 우리 이제 이 노래가 나오면 수호 선생님이랑 배운 태권 동작 기억해서 재밌게 따라하며 우리 더 튼튼하고 신나는 체조를 할수 있을 겁니다 우리 다음번에 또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열심히 운동해야 됩니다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안녕